하루 종일 먹고 놀았는데 벌써 삼만 원 벌었다. 그리고 킹 어플.
국민은행
이거 진짜 나만 아는 팁이더라고요. 제 친구한테도 알려줬는데 이 주 동안 한 십만 원은 번 느낌이라고 했어요. 블로그, 인스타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싸게 놀 수 있어요. 이걸로 저희 부부는 맨날 놀아요. 티끌 모아 티끌, 노는 거 좋아하는 리뷰 생활 저희 부부에게는 사실 짠테크 너무 힘들더라고요. 하지만 오래오래 놀려면 좀 아끼긴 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찾아낸 놀고 먹으면서 하루 삼만 원 넘게 벌어가는 방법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부부 생활비에서 가장 큰 비중이 바로 밥값. 특히 맞벌이로 집에서 해먹는 식사가 거의 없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일 무조건 지출해야 하는 점심값이 진짜 엄청 큰 비중을 차지하거든요. 그래서 찾아낸 점심값 아끼는 팁, 바로 시청, 구청, 구내식당 이용하기, 그리고 한식 뷔페 이용하기. 시청, 구청, 구내식당은 거의 대부분 오천 원에 식사가 가능해요. 매일 고기 반찬에 샐러드까지. 이 정도의 오천 원이면 말 그대로 진짜 가성비. 영양소 야무지게 꽤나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오천 원에 이 정도 영양소에 이 정도 양이면 대만족이죠. 조금 사치하는 날에는 한식 뷔페 가요. 육천육백 원. 사실 저는 맨날 가요. 너무 맛있어요. 부천에 있는 한식 뷔페인데 정말 대혜자. 저는 생일날도 점심 여기서 먹었어요. 기본 점심값 팔천오백 원 정도로만 계산해도 두 명 점심이면 벌써 뭐 사천 원 넘게 아끼는 셈. 이렇게나 맛있게 사천 원 아껴서 점심 클리어. 이제 저녁도 먹어야겠죠. 저녁은 좀 더 맛있는 걸 먹습니다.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어서 블로그 체험단 같은 걸로도 많이 먹는데 솔직히 블로그 귀찮거든요. 블로그 해서 블로그 체험단 하셔라 이런 거 아니고요. 블로그 안 해도 무조건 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팁, 바로 슈퍼멤버스 어플을 이용하는 거예요. 블로그 체험단 모집 플랫폼인데 블로거 아닌 분들도 영수증 리뷰만 하면 무조건 십 퍼센트 할인, 대박이죠. 저녁에 삼겹살 먹고 한 오만 원 정도 나온 날 십 퍼센트 할인이면 벌써 오천 원 가까이 할인. 삼겹살 배 터지게 먹고 할인받으면 진짜 개이득 아닌가요? 금요일 저녁에는 영화도 좀 봐줘야 돼요. 근데 영화값 너무 비싸죠? 저희는 영화관 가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은 통신사 할인도 뭐 일 년에 세 장밖에 안 되더라고요. 여러분, 진짜 꿀팁 이제 나옵니다. 무조건 영화 할인, 심지어 팝콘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진짜 꿀팁, 케이비 스타뱅킹 어플 까세요. 다 있죠? 은행 어플에 쏠쏠한 혜택들이 되게 많아요. 케이비 스타뱅킹은 무조건 쓰셔야 되는데 바로 혜택함에 있는 이 모바일 쿠폰함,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웬만한 브랜드들 다 있고 십 퍼센트 이상 할인받아서 살 수 있는 진짜 대박 혜택인데요. 내가 갖고 있는 기프티콘을 팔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판 기프티콘을 정말 싼 값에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에 살 수도 있어요. 여기서 진짜 알짜배기는 바로 특가 카테고리. 구십 퍼센트 할인 실화냐고요. 저는 일단 영화랑 팝콘, 영화 한 명당 사십 퍼센트 할인되죠. 팝콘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살 수 있죠. 아니 벌써 이게 얼마야. 둘이 영화 보면 기본 사, 오만 원 나가죠. 그냥 순식간에. 금요일 저녁에 둘이서 영화 보고 팝콘 먹고 신나게 놀았는데 삼만 원이 채 안 들어요. 이거 진짜 좋아요.
여기서 바로 집에 가면 좀 서운해요. 코인 노래방 한번 때려주고 가야 되는데 코인 노래방 쿠폰도 케이비 스타뱅킹에 있어요. 대박. 한 시간 목청껏 노래 불러버려요. 이제 배고파지죠? 햄버거 특가 쿠폰으로 야식까지 때려버리면 코인 노래방 갔다가 야식까지 먹었는데 엥? 만 이천 원이 안 된다고? 일반 판매가로는 이만 원 넘어가니까 벌써 팔천 원 넘게 아꼈다. 그죠? 영양소 야무지게 챙겨서 점심밥 먹고, 좋아하는 메뉴로 저녁밥 먹고, 영화관 가서 영화 보고 팝콘 때리고, 코인 노래방 가서 스트레스 좀 풀어버리고, 야식까지 챙겨서 하루 꽉꽉 채워 놀았는데 삼만 원 넘게 아꼈다. 그죠? 이 정도면 꿀팁 맞죠?